이천이십육 년 현대자동차가 또 한 번의 혁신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이름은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SUV. 세단의 품격과 SUV 강인함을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로 현대차의 디자인 철학과 기술력이 절정에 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Car Centre에서는 완전히 새로워진 그랜저 SUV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현대가 이 차를 통해 보여주려는 미래의 비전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그랜저 에스유브이는 모던 헤리티지 콘셉트를 기반으로 합니다. 기존 그랜저 세단의 고급스러운 실루엣에 SUV 특유의 다이내믹한 비율을 더해 전혀 새로운 존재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면부에는 그랜저의 시그니처였던 호라이즌 램프가 SUV 스타일에 맞게 재해석되어 더욱 넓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이 엘이디 라인은 주간주행등, 디알엘과 헤드램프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마치 미래의 전자기기처럼 정교하게 빛을 발산합니다. 측면을 보면 긴 휠베이스와 낮은 roofline이 세련된 쿠페 SUV 느낌을 주며 도어 손잡이는 플러시 타입으로 처리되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과 새로운 하이브리드 리어 램프 디자인은 그랜저 에스유브이만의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넓게 이어진 full wide 엘이디 라이트 바가 차체를 더욱 웅장하게 보이게 하며 아래쪽에는 dual 머플러 팁이 SUV 스포티한 성격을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에 온 듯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SUV 인테리어는 휴식과 기술의 조화를 주제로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전면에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그 아래에는 터치식 공조 패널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모든 조작은 직관적이며 운전자는 불필요한 버튼 없이 깔끔한 인터페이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소재 또한 놀랍습니다. 천연 나파 가죽, 친환경 리사이클 원단, 그리고 대나무 섬유 소재가 적절히 조합되어 감각적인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시트는 완전 전동식으로 열두 가지 방향 조절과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이 열에는 reclining 기능과 독립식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탑승자 모두가 편안한 이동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에스유브이는 세 가지 powertrain으로 출시됩니다. 기본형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삼백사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는 삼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모델로 전기 모터와 결합하여 총 시스템 출력이 삼백팔십 마력에 달합니다. 그리고 최상위 trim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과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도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가변 토크 배분 시스템이 조합되어 운전 상황에 따라 최적의 구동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새롭게 적용된 이모션 드라이브 컨트롤 시스템은 코너링 시 차체 자세를 실시간으로 보정해 마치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듯한 정교한 핸들링을 구현합니다.
주행 중 실내 정숙성은 그야말로 예술적입니다. 삼중 방음유리와 노이즈 캔슬링 기술, 그리고 active sound design이 결합되어 엔진음은 세련되고 외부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대화가 자연스럽게 들릴 정도로 조용합니다. 그랜저 SUV 또 다른 자랑은 첨단 기술입니다. 현대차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코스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차량이 완벽히 연결됩니다. 에이아이 기반 음성 비서 기능은 자연어로 차량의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고 실시간 도로 상황에 따라 최적의 주행 루트를 제시합니다. 또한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개선되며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때마다 차는 점점 더 똑똑해집니다. 안전 기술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에스유브이에는 에이치디에이 삼 점 영, 고속도로 주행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주차 보조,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졸음운전 감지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스스로 운전자의 피로 상태를 인식하고 필요시 경고나 자동 정차를 수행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대는 이번 모델의 새로운 센서 퓨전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카메라, 라이다, 레이더 정보를 통합 처리해 자율주행 삼 단계에 가까운 능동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복잡한 도심 주행에서도 차량은 보행자, 자전거, 차량 간 거리까지 정밀하게 인식하여 안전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편의사양으로는 디지털 키 삼 점 영, 무선 충전 패드, 스마트 테일게이트, 그리고 전용 스마트폰 앱을 통한 차량 원격 제어 기능이 있습니다. 집 안에서도 시동, 에어컨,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진정한 connected SUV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랜저 SUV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익스피리언스 모드입니다. 운전자는 주행 모드에 따라 실내 조명, 오디오 사운드, 디스플레이 테마가 동시에 변화하는 몰입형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포트 모드에서는 은은한 ambient light와 함께 조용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빨간 조명과 역동적인 엔진 사운드가 실내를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현대는 지속 가능성에도 주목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에스유브이는 전 모델의 탄소 저감 소재를 적용하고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이십 퍼센트 이상 줄였습니다. 또한 향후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와 순수 전기 모델까지 라인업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약 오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고급 트림은 칠천구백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이 정도의 품질과 기술, 그리고 디자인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랜저 에스유브이는 단순한 신차가 아닙니다. 이는 현대가 미래의 고급 SUV 시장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세단의 안락함, SUV 실용성, 그리고 전기화 시대를 대비한 첨단 기술이 한데 모인 완성형 모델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에스유브이는 그저 좋은 차가 아니라 시대의 기준을 새로 쓰는 차입니다. 디자인은 감성적으로, 기술은 미래적으로, 주행감은 감탄스럽게 진화했습니다. 이 차를 도로에서 보게 된다면 아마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 존재감, 그 빛, 그리고 그 이름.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SUV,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걸작입니다. 지금까지 Car Centre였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육 그랜저 SUV 위 가장 인상 깊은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신형 모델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